Guest name. 자, 오늘 다이빙 하시는 분들 장비 박스.
Kala ko dero mo.
Ah, wala ko sinasabi.
Sabi mo, nag-chat ka.
진욱송. 진욱송.
Number.
Yes.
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 나중에 보여드리려고 제가 비디오 찍고 있어요. 상관없으세요? 상관없어요?
방 넘버에다가 앞에 달려가지고.
자, 저희는 이제 SABANG WRECK으로 출발하겠습니다. 날씨가 안 좋아졌습니다. 구름이 많이 꼈네. 마스크 잡고 regulator 잡고요. 입수 자세. 하나, 둘, 셋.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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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오케이. 하나, 둘, 셋, 고!
아니 근데 뭐 저기 트레이너는 뭐 유튜버로 전업하시면 왜 이렇게 촬영에 진심이신?
유튜브 활동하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
아, 진짜요?
예. 예.
구독, 좋아요 눌러야 되겠다.
아 맞다. 아 들었다.
예.
아 형이랑 들었어요. 예.
아, 더 맛있게 먹어야 되나?
아, 우라 부대찌개. 네, 맛있게.
아우, 너무 맛있는데?
맛있게. <laughs> 너무 티나요. <laughs>
자기는 외집 갔네. <laughs> 저희도 옷 갈아입으니까 저는 가는 줄 알았네.
맞아.
아 여기 메뉴 일주일 보니까
원래 덜 때 이렇게 덜어야 되잖아요, 알죠?
그렇죠. 예.
네.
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
네.
네.
대신.
예. 가자, 가자. 삼촌하고 가자. 삼촌하고 가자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아이고 창피해. 아이고 창피해.
착해. 삼촌 잘 안아줬어? 어? 삼촌 잘 안아줬어? 가자. 가자. 어이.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
아, 눈 엄청 예쁘다.
자나?
뭘? 뭘?
Napaka-effective nitong
더?
맛있게 드세요.